안녕하세요, 웅짱TV의 웅짱! 홍짱. 미호입니다. 前回ね、4話まで見たんで今回は5話から6話まで4話どう終わったか覚えてる女の子がカミングアウトして終わってたよね <laughs> カミングアウト <laughs> カミングアウトというかそやなしかもねその話からして俺ら色々、まあ、推測したやんかなのでこの56話でとうとうゆす乃さんの努力の有無が明らかになるのかどうかあと俺が言ってたもう一人の俳 <laughs> 優、うん、さんが出演するかどうかまあ5話6話となると何かしら事件が起きそうな顔はするけどね、うん 前回がね本当に青春ドラマって感じでずっと進んでいってたから<う>組織の話とかに入るのかどうかって感じだねだいまから5話6話いきましょうはいはい <noise> 어릴 때부터 이사를 많이 다녔다. 아빠는 항상 무언가에 쫓기듯 이사를 다녔다. 오, 온 나이도 그다 오, 항상 쫓기듯 이사를 다녔지만, 아빠의 최우선은 항상 나였다. 오늘 이 나라 믿지 을수있구 유생, 유생도 괴롭힘 당하고 있다는 걸 알면서도 왜 다들 못본 척하지? 아무것도 안 했다 야 <laughs> <laughs> 아빠 뭐 폐쇄공포증은 괜찮아? 정규직 되니까 다 극복됐어 아, <laughs> 그렇게 좋냐? 땅빵면 돈이 나와? 근데 나야 막 나와 이사 안 가도 되고 얼마나 좋아? 맥주 한잔 할래? <laughs> 나 아직 학생이거든? 뭐 하나케밖에 안 넘었는데 <laughs> 그러니까 조만 버티면 되니까 이거 대박 비싼 거잖아 너희 집 장난을 사나 보다 나도 잠깐 한번 입어보자 벗어라! <laughs> 벗어라! 진짜 어서 그래. 아무도 보지 않는다 아무도 못 봤으면 없는 일이 되는 건가? 선생님은 즉각 적절한 조치를 취하겠다고 하셨다 누구든지 물건을 빼앗겼거나 괴롭힘을 당한 친구들이 있으면 손 들어주길 바란다 괴롭힘 당한 사람은 손을 들려고 했다. 적절한 조치가 아니었다. 적당한 조치였다. 누구냐? 우리가 언제 내네갈 밟은 적 있어? 누가 찔렀는지 말만 해. 그럼 조용히 나갈게. 아니, 우리가 뭐왜 이렇게 또 화가 났어? 애들 어? 울겠다, 울겠어. 남편은 가만히 있어. <laughs> 누구야? 씹은 새끼, 나오라고니씹 새끼야. 야, 그만 좀 해. 너무 심한 거 아니야? 뭐한 짓이야? 그실에서정해1 3입냐다뭐 칼부터 내려놔. 뭐끼 제일 생긴 거야? 뭔데 손목을 잡아? 이 중심 같은 게 손잡반자인데 뒤질래? 그런 애들은 애초에 짓밟아 야 된다고. 이런 아이 개새끼야. 이런 나딱새끼야딱뭘봐이 야, 야, 개새끼들아 공부 열심히 해딱딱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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했딱 고3 이제 곧 끝나는데, 괜히 나댔어, 내가. 우리 고3이야. 어쩔 수 없어, 고3이니까.

폭위가 열렸다. 난 퇴학당했다. 어느 학교도 학원 폭력 가해자가 된 나를 받아주지 않았다. 아 이씨 죄송합니다. 아버 이제 들어가셨도니다 학폭이라도 열릴 수 있었던 것은 아빠 덕분이었다. 아빠는 학부모들을 일일이 찾아가 그 거액의 합의금을 물어주며 경찰에 개입을 막았다. 아빠는 집을 팔아서 치료비와 합의금을 물어줘야 했다. 쌍둥북행이 성립되지 않았다 난 다친 것도 상처도 없었다 아빠 나 이런 거 아빠 알고 있었어? 혹시나 했는데 아빠도 이번에 확실히 알았지 아빠 나왜 이래 아빠 닮아서 그래 <laughs> 잘못된 거 보고 못 참는 건너 엄마 닮아서 그렇고 엄마도 이수가 아빠 닮은 건 기뻐했을 거야 엄마가 기뻐했을 생각하니까 아빠는 지금 더 기뻐 기뻐 <laughs> <laughs> <어허. 웃음> 아이씨 아왜 카드 단말기 열어서 결제하러 왔습니다 아 진짜 <laughs> 좋겠노 아 씨발 누가 돌 때렸냐 이게야 근데 어제부터 궁금했는데 뭐뭐 어디 말투냐 야야너 경상도 네 가? 내네 포항하고 구룡포가 고향인데 네너 경상도 맞나아 서울인데 근데 말도가와그치지 네 한마디 희한한 말투를 쳐 씨부리면 나가리 죽자고 째 뜬다 죄송합니다 사장님 저 아까부터 진짜 궁금해졌거든요 이팔에 동그란 거두개 있잖아요 이야 요게 요게 완전 실감진데 요게 이거 뭐예요? 탈인 정말 뻔. 정말. 우와. 시시. 이거 진짜. 이거 쓰기 공으로보무척는데있 테디. 맞지? 네 맞습니다, 형님. 예. 그래, <laughs> 네. <웃음> 무슨 장 이렇게 기억이라는 게뭘까 어, 기억은 전기 신호에 가깝대. 신경 세포 중에 뉴런이라고 있는데 그게 전기를 받으면서 작동을 하거든. 이런 거 말고. 근데 기억은 왜? 내가 네살때 엄마가 교통사고로 돌아가셨거든. 그때의 기억이 아직도 남아있어 엄마가 날 봤었거든 그때 엄마 얼굴이 기억이 나지 않아 엄마 기억은 그게 다인데 우와 기다려 하아 <laughs> 미쳤다 그 <laughs> <laughs> 교포신고죠? <거죠? 웃음> 아 그러시구나 저기 보이시죠? 저희 모두 어머니가 거두신 고아들이 있어요 <laughs> 아 어머니한테 신딸이 한명 있긴 했는데 그래도 어머니는 저희랑 딸이랑 전혀 차별 안 하셨어요 근데 그 딸이 이미 10여 년 전에 고등학생 때 너무나 죽었어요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꼭 식사하고 가세요 특별한 네, 일 없지? 예 네. 올해는 성과가 있을 것 같습니다. 우리 학교에서 배출한 졸업생이 많았음에도 불구하고 장제적 능력자뿐이었죠. 하지만 우리는 비로소 제가 그동안에 엔티티피 얼마나 공을 들여다닙니아 그래, 수고 많아. 혹시 모르니까 엔티티피 파일. 관리 철저히 하며. 그 파일의 존재가 알려지면 문제가 훨씬 심각했죠. 상황 봐서. 이위파일들은다 비하고. 서둘러야겠어. 오... 그래서 내가 계속 생각을 해봤는데 웃으셨을 거야. 너희 어머니. 너가 안다친다는걸 알게 되셨을 테니까. 희수야. 이마도는이 친구는 이 친구는 이 친구는 거친 세상이야 들어와라 음. 자우리만 아주 좋은 일이 생겼다 또 전학생이 왔어 음. 어, 네가 사위 이 깨지려고 음. 싸우지 말고 자 자기소개 신혜원입니다 음. 친구들! 자, 오늘기회님동기회을 만나기 위해? 와, 이테이블로기위 듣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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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듣 몰랐다 와. 고나고 듣고 듣고 우마에 나우슈. 네, 가 책받침 준비됐지? 자 이제 선생에따라 뭐, 얘들아, <laughs> 아기 아, 전개도 하고, 또 뭔가 다 너는 방송연예과 가라, 방송 연예과를 가 갑자기요, 나도 이 교직이 처음이라 파악이 좀 되지 다 <laughs> 엄마랑 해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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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말 정말. 정말. 정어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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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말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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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 뻥 걔맨 뻥 걔맨 뻥 걔맨 개 걔맨 뻥 걔맨 뻥 걔맨 맨맨 된거 같지? 넌 그냥 개새끼야. 알아? <laughs> 넌 선택받은 개새끼고 난 버림받은 개새끼고 <laughs> 무슨 짓을 하고 있는지 내가 다 가만히 줄게. 이 선택받은 개새끼야 야 <laughs> 쎄? 너주나하는거알 어디 가기 이제 교실 가야지 아뭘 가. 그냥 있어. 앉아. 줄거 있어. 네 거지? 왜더 버리냐 깨끗하게 닦아왔으니까 써 잘했어 뭘 애들 다 보는데 쫓당했는데도 참았잖아 때론 참는 게 이기는 거야 나안줘길 일진이라며 이거막다 잡는데 왜나 진짜 안줘 알았어 알았어 <laughs> 아... 네. 그럼 수고해 아... 우리 아버지도 자영업 하셔 안녕 누 사람 아니야? 한국에서 미국으로 강제 입양되었답니다 프랭크라는 코드네임만 알수 있었습니다. 여섯 번째 아이라는 뜻이라더군요. A B C D E F 프랭크. 좋겠다 시발. 저들은전 세계에서 긁어 모을 수 있잖아. 미군 정보부에서 나온 사람이 데려왔다더라고요 입영 후에는 모든 기록이 삭제됐습니다

い <laughs> <laughs> いなうやもう動く, <laughs> くだすね。 이 핸드폰 계속 켜놨더니 방전됐어 어? 표 정리하고 음 같이 가자 나 먼저 갈게 어? 나 빨리 가봐야 돼 엄마가 전화할지도 몰라 응? <실� 네나> <laughs> 안녕하세요 맨날 안녕 웃어 안 보여서 걱정했어요 뭐 드릴까요? 왕돈가스. 그럼 왕돈가스를 주세요. 네, 조금만 기다리세요. 아, <laughs> 너희 나라에서 새가 날아들었던데 동남국에 대한 예의가 아니지. 종료해. I don't h a v 그럼 거래를 하지. 우리도 구세에 대한 관심이 없어. It will be suspended, reported, and then terminated. 말귀를 못 알아듣네. 중국 연결은. MSS 연결하겠습니다. 여기서야 내가 확인할 수 있게. 잠깐만요. 그 어중간. 어중간 그 뜻이 뭐죠? 어중간. 어... 미디움 사이즈랑 <laughs> 라디 사이즈의 중간이라고 보면 될까요? 뭐더 필요한 거 있으시면 말씀 주세요. 어서오세요. 안녕하세요하 <laughs> <laughs> いやーもう動き出しましまたね <laughs> うん確かにねまあ6話でやっと重要人物がぶつかり合いそうなうん、んんぶつかりは合ってるね当時はまあね、うん、でもなんか今裏でね保留とか集団とかいてるからもしかしたら連絡か早ければぶつからずに済むかもしれない、うん、早く早くって感じいやと かれるのかめちゃ楽しみ <laughs> うん、うん、あとはもう1234でこれじゃないかあれじゃないかってずっと言ってたやつがだいぶ56話で確信を持てたというかいろいろ分かってきたね前の動画でやっぱりこう親と子でね能力が一緒なんじゃないかとかね、うん、推測してたけどその通りやな俺は、うん、チャ茶千ンさんも <laughs> しっかり稲妻前だったし <laughs> あとヒスね、うん、つまりまたス純さんはゾンビっていうことですねこれはうん、うん、そういうことですね <laughs> なるべ ックしてななった役やも <laughs> ちろん原作があるやつやから原作通りのストーリーだとは思うねんけどもうテキニシャーすぎてノンまに <laughs> でもここでのリュスノンさんは結構スマートな感じの昔のまあ要員工作員っていう感じなんで <laughs> グッカンチョみたいな感じでペタレ刑ー事ーじゃなくてしっかりとしたねエージェントみたいな感じなんでしょうね <laughs> そしてねこのリュスノンさんが「ブリョンポ」っていうのもね分かった、うん ね、で「グリョンポっていうのを前回聞いた時にどっかで聞いたことあるなってちょっと思ってでも思い出せなくて何にも言ってなかったけど、うん、今回の話で「ご飯のご両ポっていうのが出たからそういえば俺ら行ってきたよって言って <laughs> 俺らごはで「椿白五郎に」っていうドラマの撮影していたのかうん、うん、あっこがごりょんぽなんよ。 せやったわってなった <laughs> なんでもっと早めに気づかなかったやろ <laughs> 俺らしっかり行ってきたっていう,う <laughs> そして前もね推測した通りに、うん、この話スケールデかそうやなうん確かにね国が絡んできてるねだんだんね,<ー>ねやっぱりアメリカ出てきたっていう <laughs>、うん、アメリカだけかと思いきやしっかりと最後ね中国のねこ <laughs> <ー>こにも電話もかけてたしなのでこれはまあ世界の政府たちはこういう能力者のこと しっかり認識してってそれを使った何かしらの情報交作とかねそういうのをやってきてる世界観っていうことやなこれ、うん、やっとね見えたっていう,うん、うん、世界観があともう一個言うとこの学校ってもうなんか養成所みたいな感じなんでしょうね予備、まあ、エージェントたちをうん、うん、育てるための格好みたいなそういう役割をする団体っていうのが分かったねうんあこから成績のいい人たちが抜かれていってみたいなことが起きるんかなって感じやな っていうのが特に院長とギスの話で明らかになったって感じやなうーん担任の先生のね表がねうーんなんか秘密ファイルみたいなあ,<ー> <laughs> あれは実際の学校のファイルじゃなくて組織のファイルって感じやな怖いねあの2人ね狙 <laughs> ってる感じもまあでもどっちがあれなのか分からへんねんけどな,な結局ああどっちがまあいいかどうかの話ね善悪の話はまあ確かに分からんなまあそんなはっきりするものじゃない気もするけど こういう系の話の特徴的にねでずっと前の院長とキスの喧嘩の時にずっと引っかかったテリフがあってキスが「お前本気で殴れ」って言ったんよ院長に対してうん、うん、つまりこいつ院長の本気を知ってるっていうことやんかうんっていうのがずっと引っかかってたけどこれではっきり分かったなほ、うんでまず最初の5話、うん、めっちゃ腹立ったハ <laughs> わ描かれるわーちょっとこう楽しみやったけどハロハッハっていう。<laughs> ヒスの性格とか見てたらある程度のおおよそこんな感じやろうなっていうのはあったけどしっかりそうやったね <laughs> ほんであいつら普通に考えたらめちゃくちゃ重犯罪を起こしてるやんか石で人を殴ったり肩ナ、うん、イフで人を切ったりね、うん、めちゃくちゃ重犯罪を起こしてんのにキスがもう頑丈すぎてあいつらがもう処罰受けないっていうのがちょっと残念すぎるうーん本当に一方的加害者になってたもんねほんまにねうやったらもっとやってほしかったなそう <laughs> そこねね <laughs> ちょっと言,言わんけど何が化け物でしたやねん そう,いう化け物でしたをなんかこういう感じで病気の中でこうやってその帰りのユスニョンさんとヒスの会話でそこでもうはっきり分かったねユスニョンさんも怪我しないっていう、うん、自分に似てるって話からしてまあそういうことかーってなったよな あとその親子の話でいうと院長のお父さんもねしっかり返力 <laughs> それがあったから親が能力持たない説がしっかり否定されたね今のところはまあどっちかは持ってるっていうことでしょうねう親のどっちかはね今おそらくどっちも持ってるだろうっていうのは本ンの親 うん、おおそそらくその、ね、夢の夢中の人は父さんであればね、うん、つまりこうやってねお父さんもお母さんも能力あったらそれがそのまんま引き継がれるどっちもねそうなるとマジで前見桜が言った通りに能力者同士でこう結婚していたらもう最後らへんすごい <laughs> 超人出てくるやんけ、ねうんうん、それでってやもんな。 あと6話はもう完全にチャッィアンさんの会議みたいな、うん、感じだったなやっぱチャッィアンさんねああいうなんかうまくいかないとういう状況での演技っていうのはまあ似合うね、うん、だからキャストしたのかな <laughs> まあまだ分からんけど、うん、俺今までチャッィアンさんがアクションをするのを見たことがないんよ、うん、でももしかしたら今後ねチャッィアンさんのそのアクションが見れるんじゃないかなっていう、うん、そういうね予感もするから可能性はあるね全然存分にねえじゃあこの 6話で好きだったシーンもしくは印象に残ってるシーン私が好きやったシーンは6話にボンソクがバスに乗ってその時にチャ・テヒョンさんと出会ってでそこで「ずっと見なかったから心配しました」みたいなそのセリフもやしその後のチャ・テヒョンさんの表情 <laughs> これよチャ・テヒョンさん <laughs> ってね<ー>あのシーンは良かったですねちょっっと思わずやっぱつられる <laughs> う 状況もあるし、うん、やり取りでもう本当に俺もうブルッと切っちゃって、うん、俺はいやこの流れうまいなっていうのが結構あって5話のヒスとボンソンの話の中でヒスが「記憶って何やろ?」っていうやんかセリフでボンソンか電気の回路のなんちゃなんちゃの話をするやんかその後に6話でしっかりこうチャティナさんのエピソードで電気を通じて記憶をまあ感じたり 残したりっていうそういう表現が出たからああんかこの流れうまいなと、うん、まあ全然ねつながりなさそうな感じやけどそういうセルフからのこの流れっていうのがスムーズだったから面出的な面でもよかったなとうん、うん、思いますねあとはジョバ盤にも言ったけどやっとこの「ムービンの世界観がちょっと分かってきたっていうところも印象に残ったあとはもう6話の最後です <laughs> <laughs> 必死にねお客さん扱いで僕そのこと言ったけどどうなるっていう。 <laughs> <laughs> ほんで裏でも動いてるしで、ね、今めっちゃすごいところで終わってんなって感じなんで、うん、すごい緊迫した空気で終わったもんね印象<う>に残ったわけじゃないけど<う>体育館で最後ボンソッから出ていくときに流れてたあの音楽はほんまにあるのかが <laughs> すごいちょっと気になるだらだ,だらだら。そんな感じのやつあれいいのと思い,いの <laughs> <laughs> あれはどうやろう実際にやるやつなのか もうここの OST なのなかあ<ー> <laughs> 俺あんまりね <laughs> <laughs> 参考に、ね、<laughs> は参考にならないから <music> じゃあこれで6話まで見ましたけど7話からすごいことが起きるんじゃないかなと <laughs>、うん、そういう予感がするけどまた次回のね7話8話までの動画も楽しみに待ってくださいじゃあインヨンさんをよギカジゴヨチョイぬンとダウヨンさんへそうべとるかげすみハードゥセスタイヨ <laughs> 번개, 파마. <방아! 웃음> <laughs>